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제 앞에 있는 이 용기들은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들입니다. 저는 집에 전자레인지가 있어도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전자레인지는 다 아시다시피 많은 전자파로 인해서 건강에 좋지 않다는 말이 저는 사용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어느 날 유튜브를 보다가 그 지혜와 성실님께서 이 용기를 써보고 본인이 직접 써보고 너무 좋고 정말 간편하고 영양이 손실되지 않게 사용하고 있다는 그 영상을 보고 저도 구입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아주 앙증맞은 요 그릇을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것은 지금 현재 토마토 주스가 들었어요. 토마토 주스도 냉장고에서 바로 1분만 돌려서 제가 먹게 됩니다. 그리고 주스뿐만 아니라 냉장고에 있는 모든 음식들은 여름에는 시원해서 좋지만 겨울 같은 데는 모든 김치로 비롯해서 모든 음식들이 너무 차가우면 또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냉기를 받으면 건강을 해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 국물김치나 동김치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 먹게 되면 발효 음식이라서 너무 좋다는 건 알지만 겨울 같은 게 너무 차가워서 조금 먹기가 꺼려하는 경우가 참 많았어요. 그런데 이 용기를 구입하고 난 뒤로 이 용기에서 국물김치도 먹을 만큼만 딱 덜어서 1분만 딱 돌리니까 이 그 냉기만 쏙 빠지고 정말 우리 몸속과 같은 온도로 딱 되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 때마다 이 국물김치를 여기 데워서 먹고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 정말 이 동김치는 매일 우리가 먹게 되면요, 프로바이오틱스라는 그 유산균을 먹지 않아도 그거보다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답니다. 살아있는 유산균을 바로 먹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용기가 정말 깨어질까봐 아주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중간 요거는 국도 데우고 또한 그 아이들은 라면을 또 좀 즐겨 끓여 먹고 하는데, 라면은 우리 건강을 많이 해치는 그 아시죠? 그래서 가끔씩 끓여 드세요. 그리고 또한 여기 있는 이것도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이 안에 보면 이 받침대가 있어요. 이게 철로 된 받침대인데요. <clears throat> 이것은 냉장고 아니고 전자레인지 안에는 들어갈 수 없는 거잖아요. 전자파 그런 것 때문에. 그런데 요 안에 이 용기 안에 받치고 여기에 생선도 쪄 먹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야채도 쩔 수 있고 뭐 1, 2분 하면 되고, 생선 제가 지금 조기 새끼 같은 이런 거는 냉동시켜 놨다가 그 녹이지 않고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서 합니다. 여기에 놓고 한 5분만 돌려주게 되면 정말 맛있게 꼬들꼬들하게 쪄서 먹게 되고요. 그리고 간장 끼얹어서 먹으면 양념간장 끼얹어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그 녹지 않은 얼음 상태를 그냥 하게 돼도 얼음에 그 녹는 물이 찌직찌직한 물들이 요 밑으로 다 빠지고 고기만 포실포실하게 쪄졌어요. 너무 좋고 정말 좋은 세상에 살고 있구나 하는 게 그것을 느끼면서 너무 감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이 용기를 쓰면서 쓸 때마다 너무너무 좋다. 정말 좋은 용기를 만들어준 사람에게도 만들어준 또 그 너무 감사를 느끼면서 사용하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